그대로.
남다른 길을 가는 내게
오, 훨씬 좋아졌어.
넌 아무 말 하지 않았지. 기다림에
많이 좋아졌다.
지쳐가는 거
오.
다 알고 있어.
오, 훨씬 잘해졌어.
아직도 가야 하는 내게
와.
넌 기대할 수도 없겠지. 그 마음이 식어가는 거 난 너무 두려워.
잘하네.
어제 널 보았을 때 눈 돌리던 날 잊어줘. 내가 사랑하면 사랑한단 말 대신 차갑게 대하는 거 알잖아.
오늘 널 멀리하며 혼자 있는 나 믿어줘. 내가 차마 내게 할 수 없는 말, 그건 사랑의 처음 느낌 그대로.
나 너무 잘하는데? 어떡하냐? 전공생이야?
둘 다 좋아. 어렵다 이거. 야, 패스 하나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.
어떻게 뽑냐? 둘 다 너무 잘하는데?
와, 이 정도면 써도 될 것 같은데?
어제 널 보았을 때 눈 돌리던 나 잊어줘. 내가 사랑하며 사랑한단 말 대신 차갑게 대하는 거 알잖아.
오늘 널 멀리하며 혼자 있는 날 믿어줘.
내가 참아내게 할 수 없는 말, 그건 사랑의 처음 느낌 그대로.
리매치 들고 싶은데?
처음 느낌 그대로.
너무 좋다.
아, 제일 좋았다 지금까지.
Rematch 들자. 야, 이거 미쳤다.
어려운데요?
오.
너무 좋지 않아요?
야, 어렵다. 그래, rematch 한 번 해도 좋을 것 같긴 해.
우리 두 개인데?
두 개만 안 되지 뭐.
안 되지.
너희 rematch야?
네.
그러면 네.
우리도 해. 우와, 뭐야 헐, 뭐야?
Rematch?
더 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뭔가 의견이 취합돼서 프로듀서들끼리
뭐 이걸 어떻게 골라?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rematch를.
한 판 더 해.
처음으로 이제 rematch 결정이 났습니다. 따로 이제 노래를 지금 즉석으로 또 선곡을 하셔가지고.
오? 미쳤다.
아, 정말 뉘집 아들들인지 노래 정말 잘하시네요, 두 분 다.
자, 준비하시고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아, 너무 멋집니다.
야, 이게 rematch가 진짜 나오네요.
네.
못 골라요, 못 골라.